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7년 4월 13일 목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느헤미야서 12장 <clears throat> 27절에서 마지막 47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우리는 쭉 내려가서 오늘은 43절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개인적으로는 이 43절 말씀 그리고 8장 10절의 후반절 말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에게 힘이니라 라는 말씀과 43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느헤미야서의 어떤 핵심되는 주제를 설명하는 귀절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중심으로 마음은 하늘 앰프, 몸은 땅 스피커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마음은 하늘 앰프, 몸은 땅 스피커. <clears throat> 주말이 되면 가끔 이제 저는 목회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목사님들이 바쁠 주말 시간이 오히려 저에게는 좀 여유로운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종종 말씀드렸듯이 소금강 계곡을 따라 깊은 곳까지 올라가는 그런 좀 여유로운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은 유독 평소에는 눈에 잘 띄지 않던 이제 계곡을 따라 제가 계곡 왼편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계곡 오른편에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장소, 이 나무 가지에 숨겨져서 스피커들이 보이고 자세히 보니까 케이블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가 미국이라든지 독일의 캐나다에 있었던 경험을 비추어 생각할 때 늘 마음에 아프게 생각하는 것이 자연적인 경관에 인공적인 손길을 너무 많이 가미하는 것 아닌가라는 점입니다. <clears throat> 독일 같은 곳에 가면 그 북해라든지 이런 바닷가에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의 무슨 건물이나 이런 걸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강릉이 바닷가 가보면 바로 바닷가에서 모래사장이 끝나자마자 코앞까지 건물들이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자연이 보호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뭔 스피커를 또 저렇게 줄을 치렁치렁 해가지고 달아놨을까 불만이 있었는데 어느 날 안내방송이 들립니다. 소나기가 내리니까 골짜기에서 빨리 좀 피하면 좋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피했는데 진짜 소나기가 억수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바꿨습니다. 이게 좀 시각적으로는 아름다운 소금강 자연을 약간 좀 해치는 그런 소지가 있더라도 이거 아니구나. 인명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저런 장치도 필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스피커. 산속 깊이 스피커가 있어요. 그리고 그 스피커에서 들리는 안내 방송은 산에 오르기 전에 있는 관리사무소에서 하는 방송의 내용입니다. 또 이장님이 자기 집에서 마이크를 대고 앰프에 안내방송을 입력을 하면 마을 어귀에 멀리 떨어진 마을 어귀에 서 있는 느티나무가지에 매달아 놓은 스피커로 마을 바깥 밭에서 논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주민들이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앰프와 케이블로 연결이 되어 있기만 하면 아마 그럴 수만 있다면 100km 떨어진 곳에다가 갖다 놔도 소리를 드러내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스피커입니다. 이러한 구조를 놓고 볼 때 사람의 마음과 이 육체의 입도 앰프와 스피커와 같은 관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본다는 거예요. 우리는 <clears throat> 몸에 달린 입으로 내 의지를 따라 내가 말을 하기도 하고 또 하기 싫으면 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마는 실상 입이라고 하는 것은 스피커와도 같은 겁니다.
말을 할 때 우리 의지의 작용이라는 것은 이렇게 앰프를 보면은 입력된 소리를 조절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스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고음대의 음역을 강조하고 싶다. 아니면 중저음대의 음역을 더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은 음역대를 조절하는 스위치로 조절을 하는 정도. 그러나 입력되는 내용 자체나 소리가 근원적으로 달라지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의지라는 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입을 열어서 말을 한다는 것은 의지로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의지는 앰프에 설치되어 있는 조절 장치에 불과한 것이고, 그러면 근원적으로 우리 입이라는 스피커로 출력되고 있는 신호의 입력은 어떻게 가는 것이냐? 우리 마음이 앰프라서 마음을 두고 있는 그곳으로부터 신호가 입력되고 입이라는 스피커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 이런 기본 틀에서 신호가 움직이고 있을 때 우리의 의지라는 것은 기껏해야 약간의 변화를 주는 조절장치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김 부장님 입에서 죽는 소리가 나옵니다. 왜 김 부장님 입에서 죽는 소리가 지금 나옵니까? 마음이 자기 부서의 성과에 가 있었습니다. 근데 자기 부서의 성과가 도대체 오를 기미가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성과 없음이라는 신호가 김 부장님 마음이라는 앰프에 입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부장님에 따라서 이 부장님은 성격이 다혈질이에요. 그러니까 그 신호가 입력되자마자 입에서 폭발적인 불만의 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예? 근데 김 부장님은 굉장히 참을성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성과 없음이라는 신호가 입력이 되었어도 부원들을 다 데리고 가서 점심 먹는 자리에서 조곤조곤 기분 나쁘지 않게 얘기를 합니다. 요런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입력된 신호를 받는 앰프라는 마음과 그 신호를 출력하는 입이라는 스피커가 연결되어 있다는 기본 구조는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마음과 스피커, 마음 앰프와 입 스피커라고 하는 이 두 개의 간격은 무한대의 간격으로도 연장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아들, 딸들이 미국에 유학을 갔다. 엄마, 아빠는 한국 땅에 있는데, 그러면 마음이 아들, 딸에게 가 있게 됩니다. 아들, 딸에 가 있으면은 아들, 딸의 유학이 잘 돼서 박사학위를 받았다. 그럼 마음이 아들, 딸하고 같이 미국 가 있는 동안에 그 마음에 자녀들의 박사학위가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이 땅에 있는 몸은 기쁨의 소리를 출력하는 스피커가 됩니다. 아, 우리 아들, 딸들이 박사학위를 받았대. 아들, 딸들이 우주비행사라서 미국에서 쌓아올리는 우주비행선을 타고 화성으로 갔다. 그럼 마음이 화성까지 가는 건 문제도 아닙니다. 우주선이 화성까지 도착하려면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만은 마음이 화성까지 가는 건 1초면 갑니다. 1초도 안 걸려요. 그래서 화성 간 아들, 딸들이 우주비행사로서 맡은 업무를 잘 수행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은 화성에 간 마음 앰프에 입력이 돼서 이 지상에 있는 입의 스피커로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예루살렘이 스피커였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스피커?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오는 스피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멀리 들려요. 스피커의 특징이 멀리까지 듣게 하는 거 아닙니까? 소리를 멀리 들렸다. 이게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 여러분? 성은 수천만 개, 수억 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성마다 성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러싸여 있죠. 그래서 그 성벽 바깥으로 나오는 소리는 성마다 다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 안에서 들리는 즐거움의 소리는 세상에 있는 모든 성들에서 다 들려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의 성벽을 넘어서 밖에 멀리까지 들리는 즐거움의 소리는 이 세상 수억 개의 성벽 바깥으로 들리는 즐거움의 소리와는 전적으로 다른 소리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만 들릴 수 있는 즐거움의 소리를 내는 스피커였다는 겁니다. 도대체 그 소리가 어떻게 다르다는 것입니까? 예루살렘 성벽은 외부로부터의 기운을 차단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벽이 의미하는 영적 의미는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생활을 하는데, 성전을 중심으로 생활을 한다는 것의 핵심적인 내용이 도대체 뭐냐, 구체적으로 성벽 밖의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즐거움을 이유로 삼고 있는 것과는 다른 이유로 즐거워한다는 걸 뜻한다는 겁니다. 다른 성에 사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었을 때 그 즐거움의 함성이 성벽 바깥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전쟁에 이겼을 때 성벽 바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성전을 생활화함을 통해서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생활한다는 게 뭐예요? 번제단에서 죽는 걸 말해요. 번제단에서 왜 죽습니까? 이 땅에 있는 것들의 마음의 앰프가 가서 머물고 있는 상태를 죽이는 겁니다. 사업장에 마음에 머물고 있다든지, 아니면 자녀에게 마음이 머물고 있다든지, 내 건강과 외모에 마음이 머물고 있다든지, 아니면 나의 출세에 마음이 머물고 있다든지, 하여간 이 땅 어느 곳에 마음이 머물러 있으면서 입의 스피커로 기쁨의 소리가 나오도록 원하는 나 자신을 죽이는 것이 번제단의 의미예요. 그리고 오늘은 이게 성벽 완공에 따른 봉헌식을 하는 거거든요. 봉헌식을 하는데 제사를 드렸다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제사를 드렸다는 게 화목제사를 말합니다. 번제단은 세상으로 기뻐하려 했던 내가 죽는 제사고, 화목제사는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기 위하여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의미의 제사가 화목제사입니다. 그래서 화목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으로 기뻐해서 나오는 소리가 성벽 바깥으로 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예루살렘 성이 이 땅에 있는 스피커로서의 기능에 있어서 근원적으로 다른 소리를 바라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하늘로 인한 즐거움의 소리를 온 세상을 향하여 바라는 스피커였다는 거예요. 땅을 향하여, 땅에서 사방을 향하여 하늘 때문에 생긴 즐거움의 소리를 울려 퍼지게 하는 스피커, 예루살렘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봉헌식을 특별한 퍼포먼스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먼저 정결 예식을 치르고 성과 성문을 정결케 하고 백성들을 정결케 하고 레위 사람과 제사장이 정결 예식에 참여해서 정결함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데 어떤 퍼포먼스를 통해서 드리냐면 백성의 무리를 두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한쪽은 에스라가 이끌어서 이제 왼쪽으로 돌게 하고 느헤미야가 이끄는 다른 무리는 오른쪽으로 돌게 해서 서로 만나게 합니다. 그러니까 성벽 위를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서 성전으로 가서 화목제사를 드리고 오늘처럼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게 하심을 따라 즐거워하는데 그 즐거움의 소리가 성벽 밖 멀리까지 퍼져나갔다는 겁니다. 이게 예루살렘 성의 존재 이유예요. 근데 왜 봉헌식을 하면서 성벽 위를 걸었을까요? 성벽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기 위한 겁니다. 성벽은 왜 존재합니까? 차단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무엇을 차단하겠다는 겁니까? 세상 사람들이 기쁨의 이유로 삼아서 마음을 갖다 두는 모든 대상들로부터 내 마음을 차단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마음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만 두겠다. 하늘로 마음이 올라가자니 땅에 묶여있는 내 마음이 죽어야 돼서 번제단이 필요하고, 그렇게 죽어서 다시 태어난 마음이 하나님을 추구한다는 의미에서 화목제가 필요해서 오늘도 화목제사를 드린 것이지요. 이렇게 해서 봉헌식을 올림으로써 진짜 하나님으로 인해서 마음이 기뻐, 모든 그 예루살렘 성 안에 모인 백성들의 마음들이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에 앰프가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기쁨이 되셔서 그 마음들의 입력이 되자 이 땅에 있는 몸, 육체인 스피커들을 통해 즐거움의 소리가 나와서 거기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하나가 다 스피커가 되다 보니까 그 소리가 함성이 돼서 예루살렘 성 멀리까지 퍼져나간 겁니다. 선민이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마음은 하늘 앰프, 몸은 땅 스피커가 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생활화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마음이 하늘로 가서 하늘 앰프가 돼서 하늘을 입력받기 위해서. 그리고 몸이 남아있는 이유는, 이 땅에 남아있는 이유는 이 땅에서 하늘의 기쁨의 소리를 멀리까지 쏟아내는 스피커가 되기 위해서. 자, 예를 한번 들어봐요. 십자가 생활화를 통해서 우리 마음은 하늘의 앰프가 되고 우리 몸은 땅의 스피커가 되는 겁니다. 포괄적으로 말하자면 꼭 음성뿐만이 아니라 표정과 몸짓과 모든 것이 다 출력의 내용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비유적으로 스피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스피커가 소리를 출력하는 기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남편과 아내가 있다. 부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예루살렘 성벽 위를 걸었다는 의미는 뭐냐 하면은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마음의 벽을 쌓는 겁니다. 이건 이 세상 어디서도 들을 수가 없는 얘기죠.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벽을 쌓으면 안 되는 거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예루살렘 성벽을 걸었다는 것은 부부관계에 적용을 하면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벽을 쌓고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벽을 쌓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아내는 십자가 생활화를 통하여 예수님을 믿음과 동시에 더 이상 남편을 기쁨의 근거로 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남편도 아내로부터 어떤 기쁨도 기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예루살렘 벽 쌓기의 의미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죽는 거예요. 그게 죽는 겁니다. 기쁨을 기대하지 않는 대상이 그 대상에 대해서 죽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멈추고 맙니까? 어떻게 벽을 쌓아요? 십자가로 남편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죽는 거예요. 남편으로부터 기쁨 얻기를 기대함을 죽이는 것이고 아내로부터의 기쁨 얻기를 기대함을 죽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십자가로 죽을 때 정이 떨어져 가지고 아니면 권태기가 되어서 담을 쌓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로 벽을 쌓을 때 주님은 남편의 마음을 승천하신 그 주님께서 끌고 올라가서 하늘에 둡니다. 아내 마음을 승천하신 주님께서 끌고 올라가서 하늘에 둡니다. 그 마음의 앰프가 하늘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받아들이실 때 주님에게 입력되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마음에 그대로 다 입력이 됩니다. 그 마음이 기쁜 거예요. 드디어 참 기쁨을 얻게 되고 평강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때 아내 앞에 있는 남편의 몸은 하늘의 기쁨을 드러내는 스피커가 되는 겁니다. 아내 몸도 남편을 향하여 하늘의 기쁨을 드러내는 스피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하늘 기쁨을 드러내는 스피커가 되는 거예요. 직장에 갔다. 그러면 직장에서 기쁨을 얻기 위한 재료가 뭐예요? 월급, 승진, 사장님의 칭찬, 성과, 이런 것들이 기쁨의 이유가 돼요. 그렇죠? 근데 이런 기쁨의 이유들과 담을 쌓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내 마음의 기쁨을 그런 것들로 삼을 수 없다. 나는 십자가에서 죽어서 내 마음은 주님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내 마음의 앰프가 주님 안에서 설치되어 있어야 된다. 그럼 직장 안에 있는 동안에 주님께서 받아들이시는 하나님이 입력 내용이 되어서 내 마음 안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럼 그 직장 안에서 난 뭐 하는 사람이냐? 예루살렘에서 들린 즐거움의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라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직장 안에서 내가 가는 곳마다 하늘의 기쁨의 소리가 멀리 들리게 하는 스피커라는 겁니다. 왜? 십자가 생활화를 통해 내 마음은 지금 하늘에 머물고 있는 앰프예요. 주님 안에서 하늘에 머물고 있어요. 승천하신 주님 안에서 하늘에 머물고 있습니다. 땅에 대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승진을 안 해도 월급이 작아도 사장님이 뭐 좀 오해를 하고 불만스럽게 생각해도 내 표정과 내 행동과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하늘 기쁨을 전달하는 스피커예요. 이러라고 우리를 남겨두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제일 좋은 것은 지금이라도 하늘나라 가는 게 최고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 어떤 복을 누리고 어떤 성공을 누린 듯 누린다 할지라도 지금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의 복락을 느끼는 것보다 더 클 수가 있겠습니까? 복락의 크기가? 근데 왜 남겨두십니까? 하늘의 기쁨을 이 세상에 발하는 스피커가 되라고. 이유는 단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 풍랑 만난 배 위에서 잠을 주무시면서 아마 코를 고셨다, 이렇게 우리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주님의 풍랑 만난 배 위에서 주무시면서 코 고는 소리는 하늘 기쁨, 하늘 평강을 드러내시는 스피커였습니다. 스피커에서 나온 소리. 주님의 몸이 스피커였던 거예요. 어떻게 풍랑 만난 배에서 제자들은 이 땅에 마음이 붙어요. 뱀의 자식들의 상태를 벗어나지 못해가지고 뱀이 배를 땅에 밀착시키듯이 이 땅에 밀착시키고 있노라 보니까 풍랑 만난 배에서 죽겠다고 아우성이. 왜냐하면 자기 마음이 땅에 붙이고 있으니까 지금 이 자기가 처한 땅의 현실이 풍랑을 만났으니까 그 풍랑 만난 상태가 그대로 입력이 돼서 스피커의 몸을 통해 나타나니까 아이고 나 죽겠네 하고 난리를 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입력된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사람. 근데 주님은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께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피커가 움직여도 소리는 코 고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스피커에서 백조의 호수 음악이 나오면 그 스피커를 청룡열차에 실었다고 합시다. 그런다고 그 소리가 백조의 호수 음악이 아니고 딴 게 막 요동치는 음악이 나타납니까? 무슨 락 음악처럼? 아니잖아요. 요동치는 청룡열차에 태워도 스피커를 음악은 백조의 호수가 나오는 거예요. 이 현실 상황이 어떻게 되더라도, 내 몸이 처한 현실 상황이 어떻게 되더라도 내 마음의 앰프가 하늘에 가 있으면 하늘에서 주어지는 입력대로 요동치는 현장에 있는 스피커인 내 몸으로부터 출력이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몸에서 피가 나고 난리가 났어요. 다 죽게 생겼습니다. 착고에 채워지고. 근데 기도하는 중에 마음을 하늘로 보내드립니다. 마음의 앰프를 하늘에 위치시키는 그 주님의 승천길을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하늘에 갈 수 있는 길은 아무리 하늘을 부르고 하나님을 불러도 마음이 하늘 갈 수 있는 길은 따로 없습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 주님 따라가려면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어떤 기도를 드렸겠어요? 내 몸이 처한 것은 감옥이고 내 몸에서는 피가 줄줄 나고 착고에 채워져 있지만 내 마음의 기쁨이 어찌 몸이 처한 상황으로부터 주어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에서 죽게 해주시고 예루살렘 성벽을 쌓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님 따라 하늘로 올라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올라갔어요. 그 기도예요. 기도가 끝나니까 찬양이 나옵니다. 드디어 하늘 기쁨이 매맞아서 피 흘리고 있는 바울과 실라의 몸인 스피커를 통해서 퍼져나옵니다. 하늘 기쁨이 바울과 실라의 육체의 스피커를 통해 퍼져나올 때 옥문이 흔들리고 열리는 지진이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오늘도 십자가 생활화를 통해서 마음은 하늘 램프, 몸은 하늘 소리를 바라는 땅의 스피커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는 곳마다 세상 때문에 기뻐하는 모든 소리를 죽이고 들려질 만큼 큰 하늘의 기쁨 소리들을 바라는 스피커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